안녕하십니까, 늑돌TV의 늑입니다. 오늘 여기 또 두 번째 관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여기 또 오리가 또 자고 있어서 또 찍게 됐습니다. 오리가 쿨쿨 자고 있네요. 얘는 안 깨나 보네. 이 바위 한가운데에서 자, 잠을 자고 있습니다, 지금. 지금 여기 지금 어 뭐야, 눈을 깜빡깜빡거리는데? 오, 지금 여기 바위 한복판에서 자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되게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, 지금 눈을 계속 감았다 떴다 하는데요? 네. 야외 촬영 두 번째입니다.
국회의원 하셨,
눈을 감았다 떴다 하는데, 네, 이 정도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